토모카 프로듀서님 고마워요.
これが私の覚悟。
감사합니다.
我はシリリか、それともメイか。
오늘 제가 할 게임이에요.
深淵はいいところじゃないわ。
시노니스라고 해서 새로운 모바일 게임인데 완전 씹덕씹덕하기 때문에 나는 이런 거 들어올 때가 제일 좋아. 왜냐면 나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시노니스. <laughs> 씨발! 캐릭터가 다섯 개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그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성우진이 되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거부터 워리어. 클래스 특징, 근거리가 특징이고 남캐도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분위기 왜 이렇게 달라? 얘는 거의 메인 주인공급처럼 생겼는데? 일단 가디언. 난 네가 절대 뚫을 수 없는 신념과 강철의 벽이다. 남캐랑 여캐. 아, 여기는 확실히 여캐가 더 괜찮긴 하네. 근데 제가 탱커는 잘 못하기 때문에 패스. 그 다음에 레인저. 아 맞아, 화살. 그치. 여기가 원딜류네. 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야, 이 옷이 그리고 이거, 아니 이거 여기도 이렇게 입혔어야 되는, 그만. 와, 뭐야 이거. wizard 발버둥 쳐라. 마지막으로 priest인데, 어 뭐야? 이러니까 좀 priest가 하고 싶어. 남캐 여캐가 각자 옆에 달려있네. 근데 priest를 하면은 딜량 이런 게 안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레인저 할래. 레인저. 남캐를 하고 싶지만 여러분들의 민심을 살펴서 어, <laughs> 여캐를 빽! 위대한 예언자 성녀님께서 지구인이 생계의 파멸을 가져올 거라고 예언하셨지. 그래서 최고회에서는 지구의 인간은 발견 즉시 모두 숙청하라는 법을 만들었어. 그런데 내가 지구인을 소환하다니. 도라, 세계 수호자 새봄에 대해 <laughs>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돼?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일단 여기가 어떤 곳인지 파악하는 게 좋겠어. 그 꿈과 지구로 돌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천천히 생각해보자. 응? 사, 살려줘! 아, 여기에서 마물이 나타났다! 오케이, 여기에서 이거 튜토리얼로 잡나 보네요? 성계 최고의 미소녀라고? 어, 근데 좀 이쁘긴 하네. 칼리도라가 파티에 가입했습니다. 메인 클리어시 개방. 캐릭터를 터치하여 필살기 스킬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얘도 이렇게 필살기를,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끝난 건가?
承知した。任務完遂を保証しよう。
오케이. 아, 엠브이피도 표시돼? 선택받은 여행자님, 시공의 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수많은 차원이 얽혀있는 이 시공간에서 당신만의 인연을 맞이하세요. 아, 이건가? 가차인가? 처음에 그냥 준 거 같은데?
오, 왜 이렇게 화려해? <laughs> 여기 님들이 좋아하는 거 있다, 여기. 그 다음에 와, 아테나 유리 소환 확률 up. 여신과 마녀. 누가 여신이고 누가 마녀야? 둘 다 여신같이 생겼는데? 그 다음 여기는 인격 분열. 우종 소환. 아, 얘네는 그 메인 캐릭터들. 아, 저는 우종 소환 하지 않겠습니다. 우종 소환보다는 이쁜 애들이 짱이지. 제가 봤을 때는, 아, 잠깐만! 초보자 뽑기 첫 이십 회 한정으로 에스에스알 백 퍼센트 획득이라는데? 이거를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씨발! 여기에서 십 회 소환. 십 회 소환을 진행하겠습니까? 확인! 법진을 돌려 주의의 룬을 밝힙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누나가 나오길 바라면서. 아, 이게 에스에스알인가 보네. 노란색이 하나 있네. 뭔지 알겠어, 이제. 해리. 아니야!
私につられて。
아니야!
もう食べないで。
티탄종 말고!
俺サブローアイドルに。
남자야? 안 돼!
あなたの今日のせい。
나 얘 말고!
は、はじめまして。ど、どうぞ。
됐다. 나왔다. 어때요? 만족해요? 만족해요? 그러면은 이걸로 해서, 아, 잠깐만, 아테나가 더 이쁜 것 같기는 한데?
사장님 신석으로 크리스탈 교환하는 거 아닌데? 아, 또 지르신다고요? 사장님 flex.
응?
また 来てね。
어, 어, 어디 갔지? 애들 뽑는 거 어디 갔지?
들 많이 연락주세요.
어? 어? 아, 귀여워. 꽈당이 귀여워. 아, 싫어. 이걸 힐러를 얘로 바꾸고.
すやすやすや。
와, 얘는 혼자서. 얘들아, 야, 야, 이거 힐 써야겠다. 얘들아, heal! Heal! 야, 레벨이 너무 후달리나봐. 엄마야, 엄마야, 어떡해!
いいえ。
너무 일 레벨로 왔나봐. 와, 아무리 좋은 캐릭이어도 일 레벨은 개에바구나. 아, 너무 일 레벨로 왔다, 진짜. 어, 씨.
覚悟はす。
에킹? 시노니스. 이번에 모바일로 나온 신작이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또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